네.
자, SNS 스타 우리 징맨. 자, 보세요. <laughs> 미안합니다. 아, 징맨이 코미디 빅리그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한번 보세요. 자, 어디 해외 출장을 갔나봐. 베이징의 왕징. 나는 작은 징. 오늘도 징징징. 우리 징맨은 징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. 하지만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. 자, 끝이 아닙니다.
표현 잘하네.
북경에서 순간이동. 섞어 마시고 자면 머리 아프다 해서 섞어 마시고 앉았더니 코피가 주르륵. 오늘도 졸면서 징치고 징소리에 깨겠지. <laughs> 이렇게 징맨은 어때요? 사랑하는 여자가 있어도 이렇게 표현하죠? 거봐, 이런 남자가 있단 말이에요. 징맨, 사랑하는 징 한번 쳐주세요.
티비엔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. 티비엔.